오, 오. 프리티에스더. <laughs> 아니, 프리티에스더.
네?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미용실 아이들 틱톡 좀 연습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미용실을 왜 가는데요?
머리 자르러요.
왜 이러는 걸까요?
너무 좋아서 이런 표현하고 있어요.
머리 자르는데 좋다고요? 자, 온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아니, 아니 왜 그래요 이게? 아니, 가기 전에 이렇게 힘을 빼나요? 자, 갑시다 그러면.
못 갈 것 같아요.
왜요?
힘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적당히 좀 하지.
어느 정도 자르려고요?
몰라요? 이 정도.
에이, 단발이 아니네, 그쵸?
아니, 아까 사진 찍어놨어요.
아, 진짜?
아버님도.
너무 짧으려나?
계속 살짝?
네네.
쇄골선까지?
네.
아, 많이 기르, 기르네.
머리가 많이 길어.
드디어 자릅니다. 기분이 어때요?
짧아졌다.
점점 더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쵸? 아쉬워요?
아니요.
아쉬우면 머리카락 가져갈래요, 이거?
길이 조금 더 짧아도 돼요.
길이? 앞으로 하면 이 정도예요.
조금 더 짧아도 되지?
머리 아예 단발로 하면 아예 이렇게 짧아져.
이 정도?
머리 드라이하기에는 너무 짧은 거보다는 길이감 있는 게 예쁘긴 해요.
이 정도? 아예 단발?
아니, 조, 아, 조금만 더요.
조금만 더?
음. 오. 오. 머리 어떤 것 같아요?
아직 몰라요.
샴푸하고 나서 일단 볼게요.
와, 마음에 들어요, 길이?
네.
오늘 많이 자른 것 같은데, 그쵸? 오, 오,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단발은 아니지만 중단발로 잘라봤는데요.
아니, 이게 중단발이 아니라 완전 단발인데, 그쵸?
어, 그러게요.
마음에 들어요?
네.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네.
앞으로 계속 단발로 자를 거예요?
어, 단발병 걸릴 것 같아요.
처음에 했던 머리 돌리기 한번 해주세요.
안 돼요.
한번 해주세요.
안 돼요.
한 번만.
안 돼요. 지금 목이 이게 계속 이렇게 돼요.
아, 아, 네.
오늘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
안녕.